이렇게 박스.
아씨 안 맞노.
어, 있어, 있어. 박스. 뭐야, 나 뭔데, 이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못 먹어, 그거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괜찮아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괜찮아. <laughs>
그건 좀. 아씨 삥.
어, 기둥, 기둥, 기둥 스나.
나왔어?
아니, 아니, 기둥 스나 쪼고 있었어. 그리고 패스병 왔어. 길폭, 길폭 세개 바꿨다. 이 층, 이 층, 이 층.
이 층.
이 층. 단층.
이 층 컷, 이 층 컷. 단층 둘, 단층 둘, 중단층 둘.
단층 하나, 중단층 짜리고, 나왔다, 기둥. 나왔다. 흔한 조심. 아, 나
하늘배, 울, 울배 셋, 울배 셋, 하늘배 셋.
나이스. 큰 적에 스나 조심.
지, 지하 뒤치. 하나.
우리 큰 절,
설 좀.
하늘배 둘.
설 중, 큰 절 중.
치기 두 명 갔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콜라둘에 작 하나.
어, 뭐야, 어디야, 이거. 어, 야, 이거 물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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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, 우물.
어, 뭐야.
우물에 호중이.
나, 나 기둥모니.
우물에 호중이 아직 안 들어갔어, 백돌이.
못 간다. 삥 있다.
하나 못 간다.
아, 삥 있어.
아직 안 들어갔어.
기둥 둘, 기둥 둘.
기둥 하나, 기둥 하나, 기둥 하나 들어갔다. 기둥 둘.
아니 씨을.
기둥 둘 들어갔어. 이거 몰라.
없어. 얘 큰 적이야. 큰 적이나 뽀나.
하나가 보다.
아싸.
하나 보다.
존나 이기적으로 삥 까놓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대라님 하이요. 기둥 나온다.
나, 나,
아, 잠깐만, 나 대충.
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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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에 삥 두 개, 우물에 삥 두 개.
어, 나 괴롭히고 갔어. 안 돼, 까!
안 돼, 뭐야, 누가 나한테 폭 가.
어 미안. 우물에 있어요 김두한.
오, 오늘 또, 똥 빠졌다.
거치 개피, 거치 개피.
나 잠깐만. 우물, 우물 또?
우물은 다짤, 우물은 다짤.
아, 그래?
나이스.
어, 이거 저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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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이 층, 이 층 매미.
언덕, 언덕.
중삼, 중둘, 중둘. 중둘에 언덕 하나.
작게 하나.
매미 있다, 매미, 매미. 이 층. 이 층. 이 층 존버중. 이 층.
하나는 어디요?
그레유는 안 보여. 아, 그레유 단층, 단층, 큰 단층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니, 귀신이 정우가 저를 방해하는 게 아니고 내가 정우를 방해하고 있는데.
뭐라고?
어, 나 방해하지 말래, 너무.
누가?
귀신이.
어.
제가 방해가 되고 있어요, 지금.
이거 중, 큰 중빙 까야 될 것 같은데? 아, 빅믹스 뭐야,
음.
불빛 하나밖에
누구야?
큰 안에 삥 두 개, 큰 안에 삥 두 개. 나 우물.
예. 나 단층, 단층 패스.
나, 나, 어, 나,
이 층, 이 층, 이 층.
오케이.
아, 우물, 우물, 우물. 아, 좆됐다, 우물.
하나만 패, 하나만 패.
이, 이 층, 이 층, 이 층. 와씨.
에, 이 층 셋! 이 층 셋! 이 층 셋! 매미, 매미, 매미.
어, 언덕에 쓰나, 언덕에.
이 층 있는 거 아니야? 없다.
있어, 있어.
아니, 있다. 아씨, 언덕에 쓰나 있어, 언덕에.
이미, 이미.
떨어졌다. 아,
언덕에 쓰나. 아, 중으로 다 왔나 보다.
존나 많아.
이, 세 명 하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중패스를 그냥 세 명이 해버리는데?
응.
어, 큰언니가 어서오세요.
큰 종핀 까고 이 층 타면 될 듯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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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큰 종핑 갈게요.
예.
큰 종핑 하나, 큰 종핑 두 개.
일층 야, 야, 이거 중,
저 우물, 저 우물. 이거 우리 클라 연막 누구냐 이거?
중큰빙 와.
누가 자꾸 우물에다 까가지고 안 보인다.
중 나왔다. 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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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언덕들, 언덕, 아니, 우리.
아, 언덕에 쓰나야. 아, 나, 나, 나 큰
큰한.
지하나.
간다. 어, 큰, 큰, 큰.
어이, 저 사람 스템 뭐야?
어, 여기 있다.
나살?
작둘, 작둘이었어요.
오케이.
나 그게,
큰설 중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얘도 작, 작이었어.
아, 단,
단, 단, 뻐러워. 중, 중단.
이렇게 있으면 죽을 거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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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단층 쪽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우야.
오우, 점샷. 연막 누구 거지 이거? 밝혀내고 싶은데.
내 건 아님.
어.
큰, 이렇게 가면 언제 떨어지니?
큰 쪽빙 하나.
나 우물?
이 층에 떨어져.
나 단층에, 어, 패스, 패스, 패스.
단층에 쪽 쪽에.
나 삥?
기둥 나왔다.
어.
나왔다고?
들어갔어, 들어갔어. 야인 뭐 어쩌고 저쩌고.
언덕.
모옥일걸? 아, 김두한. 있다.
아, 양각이다, 이거. 큰 오빡이.
큰들 큰들 큰들.
큰 오빡이랑 큰 적.
왜 이렇게 아파. 큰 적, 큰 적. 기둥들, 기둥들.
와, 좆됐다. 셋셋셋.
기동산. 큰섬. 아니, 늘레편 총 너무 아파. 언덕, 언덕 하나.
어, 기둥 나왔어.
중단층, 중이층, 중이층.
좆됐노.
어, 예, 기둥, 기둥 나왔다.
단층 하나, 중물탱 하나.
큰 물탱 하나 전진, 라인 전진 하나. 라인 전진 하나 갔다, 아예.
중차 하나. 잠깐만. 중단층, 단층 하나. 뻐러워. 하나 큰 물탱. 중물탱. 다시 이 층 하나, 뻐러워 하나.
난 단층에서 아예 라인.
이 층 하나, 단층 하나.
뻐로?
아니, 그 뻐러 박스, 중박스, 단층 박스.
아.
다시 단층으로 뺐어. 이 층. 단층 홈. 단층 벽. 홈. 거기. 오, 맞아. 거기야.
까비.
어, 피했어. 도망, 어, 우물 박스.
어, 온다, 이제 단층 우물, 우물, 우물.
우물 박스. 맷돌. 맷, 맷돌 하나, 이 층 존버 하나.
우물 맷돌.
잘 셌다. 나이스. 예, 예, 예.
나이스.
우물, 단층, 이 층.
우물, 전진, 전진, 전진. 아래, 아래, 사다리 아래, 사다리 아래.
이거 백 퍼센트 이 층이야. 이 층 탔,
매미, 매미, 매미. 칼날 쪽 매미, 단층.
떨어졌다.
매미 단층 떨어졌어.
단층, 작게.
정말 거.
작게 바로, 작게 바로, 작게 박스.
아씨, 안 맞노.
어, 있어, 있어. 딱. 뭐야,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뭔데, 이거. <laughs> 이거 뭔데.
보소.
바로, 바로 탄도학 지존이다.
대박이다. 어, 저게 어떻게 저렇게 터쳐.
헤드 꼽아버리는데? <laughs> 정수리에 그냥?
저것도 개주다.
아, 개웃기네.
되게 신기하지?
얘네 삥을 왜 이렇게 길게 잘 까는 거야?
어, 왜, 나, 우물 나오면
패스! 패스! 이거 빼자, 빼자!
응, 빼, 빼, 빼.
빼자, 빼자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씨, 몸폭이야.
똥 먹었잖아.
이거 중을 빼 조심. 작게 폭 하나. 폭 두 개.
작, 작 뚫은 것 같은데?
작가자, 작가자, 작가자.
어, 언덕, 언덕,
작가자.
언덕.
이거 설 준비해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 설할게.
네, 삥 두 개 일단 까놨어.
이 층 작업 좀.
어, 삥 까놨는데.
설중. 오케이. 설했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 어딘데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싸, 나 하나 먹었다. 게이지.
개꿀. 우물 갈게요.
저 큰 종핑 바로? 길핑 까줄까요?
아니요, 제가 삥 까면서 들어감.
하나, 게이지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 나 큰 종핑 핑 하나.
기둥 나온다.
오케이.
어, 그거 나온다. 바로 나왔어, 나왔어.
기둥에.
김두한 개피 같은데?
나, 나 핑이 안 풀려.
짤짤짤짤짤.
나,
이민 하나, 이민 하나.
나
아, 나 또 핑. 나 어디, 나, 아니, 나
어, 나왔어, 오늘. 오늘.
나온 거 짤.
어딘데? <laughs>
큰틀, 큰틀.
처음 먹었네.
큰으로 와요, 큰으로.
나 매니저.
나 사람은
설해, 설해, 설해. 봐줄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서 수 있나? 여기서 핀
네, 이대로 보면 될 듯.
네.
나이스.
어, 감사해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개꿀.
죽을 뻔했잖아.
그래유 채팅 존나 하고 있겠다.
쟤 왜, 쟤 왜, 아니, 쟤 왜 안 잘라줬어요?
아, 저 사람 말, 말하는 소리 어떻게 하다가.
아, 나이스.
원래 정리 잘 안 해가지고 다음 판에 잘라줘야겠다.
아, 우물빙 하나.
아까 잘랐어.
우물에 고빙 하나 넣어놨어.
아빠도 또 하나.
중 나왔다. 중을 박스.
우물 하나 더. 우물 하나 더.
어, 라인, 라인 쓰나, 라인.
아니, 아니.
라인 쓰나 있었어.
뭐 울베라는데 울베?
라인에 나쁜 거 같아. 나 이쁜 거 같아.
있다, 있다, 찍힌다, 쓰나 찍힌다. 찍힌다. 쓰나 두개.
호준인 개피.
울고? 올, 아, 그래.
잡았다.
이거 자굴배 자굴배 자굴배.
나 큰울배 막을게. 이거 그래요, 바보잖아. 아, 부럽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말장난이라고 줄게.
알려주네, 자기라고.
개꿀이고. 중잡 뺏으나? 해빙 하나, 이 층에 빙 하나.
기동 폭, 아이고, 물탱크 폭 다
이 층 있나?
삥, 삥 넣어놨어.
어, 길빙 온다, 길빙 온다, 인쇄 온다. 야, 인쇄 저거
얘네, 아, 아, 우물, 각박.
우물?
땡겼다.
우물이랑, 우물 셋, 우물 셋.
뭐야 이 사람.
각박에 땡겼다, 각박에 땡겼다.
나이스. 오.
왜 그래, 왜 그래. 둘, 각박에 둘, 아, 아.
아, 각박 각박.
각박들.
늘내편 개피.
흘러삼. 흘러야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개꿀.
스나프.
Yo, I ain't here for the money, I ain't here for the fame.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, I'ma do it all for you. Come along and see it's true, but the world is pretty cold, you might need a sweater too. I'ma put a ride.